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썸머 이벤트가 복귀를 하면서 폭죽이 생각보다 많이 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작자가 폭죽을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게 해놨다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확실히 그전보다 폭죽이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오늘 하루 오토를 돌렸는데도 벌써 이렇게 31개 폭죽이 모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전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캐릭이 잘 나올까요? 잘 나오지 않을까요? 캐릭 2만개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사메만 5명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제발 이번에는 키사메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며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9개부터, 아니 11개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자! 빨간색이면은 캐릭터가 안 떴다. 아, 뭐야. 안돼. 아, 망했어. 그럼 다시 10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 5개씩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아, 또 빨간색이야. 빨간색은 스킨이거든요. 이거 보세요. 스킨이 나왔는데 성진우는 돈도 안 된다고요. 아, 캐릭 하나 나와라. 하루 종일 게임 돌렸는데 또 스킨이야. 스킨만 나오네. 이거 설마 없어진 거 아니야? 여러분, 만약에 캐릭터 나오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거 캐릭터 사라진 것 같아. 2만 개 다 끝나고 지금은 이렇게 스킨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망했다. 이게 뭐야. 성진우는 진짜 캐릭터도 저렴합니다. 이거 그런데 왜 성진우는 저렴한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나온 이 검은 수염 같은 경우는 판매를 할 경우에는, 아, 검은 수염이 아니구나. 지금 성진우를 보시면 판매 가격이 1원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르큐라 같은 경우는 3,700원입니다. 왜 우리나라 성진우 것만 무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애니 무시하는 거냐? 왜 우리 것만 1원이야? 비싸게 해줘야지. 그래서 팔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폭죽에서 이번에도 캐릭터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만약 캐릭터가 나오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짓말하지 말고요. 캐릭터가 지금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정확한 내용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오늘도 이렇게 저는 스킨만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완전 폭망을 하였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